반갑습니다. HMM 주주분들, 투자 파트너 강대표입니다. 오늘은 HMM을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요. 어찌됐든 저찌됐든 지금 하림과의 관계성이 계속해서 말이 나오고 있죠. 하지만 하림이 지금 인수할 돈이 있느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마련이 안 됐다. 그리고 여기에 따른 대응책, 그러니까 대안을 어떻게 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아보고, 그리고 HMM이 국내에 대표하는 해운업인 건 다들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해운업에 대한 부분이 계속해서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을 놓고서 HMM 말씀을 드릴 텐데, 한 영상 길이는 10분, 뭐 15분 이 정도 될 거예요. 뭐 뒤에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도 제가 준비를 해놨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HMM을 먼저 기술적으로 보자면요. 지금 분명하게 아셔야 될 거는 자금이 유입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장대 음봉으로 나타난 부분은 여기밖에 없습니다. 그 외에는 올라갈 때 매수가 들어왔다라는 부분뿐만 있을 뿐이지, 어쨌든 들어온 자금 대비해서 이탈이 우선 많이 없다. 그러면 자금 유입된 부분이 훨씬 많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될 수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해운업들이 아무래도 긍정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HMM 주주로서, 그리고 HMM을 가지고 계신 분들에게는 굉장히 호전적인 상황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해운업이 좋다라고 얘기를 하는 부분이 우선은 홍해 항로를 뭐가 막고 있어? 예멘 반군이 공격을 하고 있단 말이죠. 공격. 그러면은 여기서 물자들이 지금 막혀 있다라는 건데, 홍해를 통해서 들어가는 물자들만 하더라도 세계 물자로 한 10% 정도, 10% 정도 약 프로 내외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만약에 돌아가거나 또는 여기서 운항이 안 될 경우에는 어떠한 부분이 올라가느냐? 운임비가 올라가게 된다. 만약에 내가 그동안 1,000원에 뭐 과자를 샀다라고 하면 운임비 상승으로 인해서 1,500원, 1,800원 이렇게 사야만 내가 과자를 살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됩니다. 이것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한국 관세물류협회로 들어가면은 상해 컨테이너 지수가 나오거든요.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 지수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에 지금 어떻게 되냐? 12월 1일부터 지금 한 달하고 보름이 약 지났죠. 지금 2200포인트, 1000포인트에서 2200포인트까지 대략적으로 2배 이상이 뛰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국을 빼뜨릴 수 없죠. 중국 컨테이너 운임 지수도 여전히 만만치 않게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저번 연도 1월에는 12월 1일에는 850포인트, 지금은 12일까지는 1140포인트로 대략적이게 40% 정도 상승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물류에 대한 부담감이 여전히 없지 않아 있지만, 한 가지만 말씀을 드릴게요. 한 가지만, 지금 반군이 공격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어찌됐든 저찌됐든 시간이 끌릴 뿐이지 100% 해소될 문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탈할 수 있는, 그러니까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되는 이유는 분명한데 얼마에 매도를 해야 되냐, 이거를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기술적으로 보자면은, 자, 피보나치 수율로 지금 봤을 때는 0.618 구간인 29,050원, 29,050원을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아래 구간에서 뭐하고 있어? 횡보하고 있잖아. 횡보. 뭐 어떻게 말하면 삼각수렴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삼각수렴으로 됐을 때 돌파가 나오게 될 경우에는 22,000원 선 또는 이제 구간으로 봤을 때는 26,000원 선까지도 상승세가 보일 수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1차 목표가를 22,000원으로 잡고, 그리고 2차 목표가를 26,700원, 700원 이 정도로 잡게 될 경우에는 충분하게 우리가 매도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 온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더 간다 더 간다 이게 아니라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 100% 해소될 문제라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단기적인 이슈, 시장의 수급을 모두 가져가고 있지만 단기적인 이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적으로는 하림이 문제가 되고 있죠. 뭐 HMM의 무게, 하림이 감당할 수 있을까? HMM의 인수 자금으로는 6.8조 원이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하림이 지금 뭐 팬오션과 더불어서 다양하게 자금을 끌어오더라도 대략적으로 2조 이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지금 HMM이 대략적으로 잉여 자금, 그러니까 현금 유보율이 대략적으로 10조 원을 가지고 있다고 하니까 하림이 이걸 미리 땡겨가지고 HMM을 인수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부분에 대해서 대안이 나왔어요. 대안이 나왔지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정말 실용성이 있나 라고 생각을 해봤을 때는 우선은 계약금을 먼저 지불을 하고 6.6조, 6조, 6조 8조 원이니까 6,800억 먼저 계약금을 지불하고, 계약금 지불하고 오히려 HMM에 대한 부분을 인수를 강행할 수 있다. 왜? 팬오션과 더불어서 이제 HMM이 시너지가 발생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오히려 하림이 시너지를 위해서 지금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인수를 강행할 수 있다. 이 점입니다.
이것을 꼭 참고를 하셔야 되고, 지금 HMM에 대한 부분, 뭐 하림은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인수에 대한 부분이 확정이 짓는다라고 했을 때는 반짝 상승할 수 있어요. 반짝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반짝이지 오히려 HMM이 주가에 대한 부분은 더욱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텔레그램에 제가 상세하게 정리해서 지금 브리핑을 드리고 있습니다. 매일매일 뉴스도 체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에 대해서 상승이냐 하락이냐라는 부분을 코멘트를 드리니까 HMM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 꼭 확인을 해주시고, 그리고 이번 반군에 대한 부분으로 인해서 물자 조달이 잘 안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것을 또 생각을 해볼 수 있겠냐라고 얘기했을 때는 인플레이션. 안 그래도 어젯밤, 그러니까 오늘 새벽이죠. 오늘 새벽에 파월 의장이 그랬습니다. 인플레이션으로 인해서 지금 당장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을 조급해하지 않아도 될 것 같다 라는 부분인데, 만약에 이게 반군의 공격이 길어지게 될 경우에는 인플레이션은 피할 수 없을 것으로 얘기가 되고 있어서 오히려 미국 입장에서는 물가를 낮추기 위해서 오히려 반군을 더 세게 때려잡을 수 있다라는 부분도 어느 정도 가능성은 열어둬야 돼요. 가능성. 그렇기 때문에 이 점을 꼭 참고해 주시고, 그러한 내용들까지도 텔레그램에 제가 모든 것을 적어놨습니다. 한 가지부터 10가지에 대한 가능성, 그리고 파생되는 부분, 이러한 부분까지도 다 브리핑을 드리고 있고, 더군다나 HMM은 매수가와 더불어서 목표가, 이러한 부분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HMM 주주분들이라고 한다면은 제 개인 번호, 위에 번호 010-7699-4936번으로 이제 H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텔레그램 링크 지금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연락 하루빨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 잠깐 구독자분들과 시청자분들이 가끔 가다가 댓글로 오른쪽 이게 뭐냐라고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건 검색을 실시간으로 해주는, 도와주는 검색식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간단하게 말해서 오른쪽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단타적으로 볼 수 있는, 단타적으로 접근하기 쉬운 종목들을 추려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2300개, 2400개가 넘어가죠. 이 종목 중에서 몇 가지를 가려줌에 따라서 여기에 따른 상승률 또는 다양한 지표들을 포함해서 분석한 다음에 그 다음에 실시간으로 검색을 해주는 검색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따른 이 부분을 제가 공유를 드리고자 하는데요. 자, 우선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은 왼쪽 상단에 0150 또는 보시는 것과 같이 조건 검색이라고 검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창이 하나 이렇게 뜰 텐데요. 여기에 조건식을 추가를 하면서 조건들을 추가를 하면서 만들어지는 게 이 검색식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떻게 이것을 조건을 추가를 하느냐. 간단하게 말해서 조건식 바로 아래에 있는 네모칸에 본인이 검색하고 싶은 보조 지표나 이러한 부분이 있다라고 한다면 검색을 해줍니다. 거래량이라고 간단하게 우선 추가를 해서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세부적이게 이제 설정을 하는 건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제가 사용하고 있는 검색식을 공유를 드린다는 겁니다. 자, 보시는 것과 같이 지금 주가 범위와 더불어서 볼린저 밴드, 그리고 평균 거래량, 그리고 다양한 조건에 대해서 제가 쓰고 있는 검색식입니다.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왼쪽 상단에 말씀드렸던 네모칸에 검색을 하면서 여기에 따른 이 조건식을 만족할 만한 설정을 해주시는 것과 동일한데요. 여기에 따라서 당일날 단기적이게 볼 수 있는, 단타적이게 볼 수 있는 종목들을 추려주니까 단타로 매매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이 검색식에 따른 승률 70%에서 80%까지 나오는 이 검색식 공유를 해드리니까 설정하는 방식은 위에 번호 010-7699-4936번, 010-7699-4936번으로 이제 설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은 자세한 내용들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어려움이 있으시다고 해도 설정이라고 문자 주셔서 제가 확인하고 문의사항 답변 드릴 테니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주주분들과 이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역대급 히든 종목을 준비했는데요. 2024년도 이 히든 종목으로 주식농사 끝내시기 바라면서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껴 말하면은 이제 메모장 하나씩 준비해 주시면 좋겠죠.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전기차 시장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건 누구나 다들 알고 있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2차 전지 산업 자체가 성장세가 완화되었다, 성장이 안 된다, 이제 전기차는 끝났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사실 저는 이것을 어불성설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최근에 전기차 시장의 행보를 보면은 테슬라가 대표적이게 앞서 있죠. 그리고 테슬라가 지금 가격 인하를 계속해서 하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로 인해서 테슬라가 영업이익과 매출액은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지만 얻어가는 것이 무엇이다? 시장의 점유율을 얻어가고 있고, 그리고 소비자들의 침투율을 얻고자 대중들에게 싸고 좋은 전기차라는 이미지를 심어주기 위해서 지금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앞서서 진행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대중들에게 어떤 이미지가 심어졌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현재 테슬라 하면 뭐가 떠오르죠? 전기차가 떠오릅니다. 그리고 전기차 하면은 뭐가 떠오르죠? 테슬라가 바로 떠오릅니다. 그러면은 소비자의 입장에서 봤을 때 앞으로 전기차를 내가 사야겠다라고 구매 의욕이 들었을 때 어떠한 모델부터 보겠느냐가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러면은 테슬라 매장으로 찾아가는 현상이 발생이 됩니다. 이것을 테슬라가 노리는 거고, 이 이미지를 구축하기 위해서 테슬라가 가격 인하를 하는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현재 테슬라 하면은 전기차가 떠오르기 때문에 전기차 시장이 굉장히 가파르게 올라왔기 때문에 에코프로 그룹과 더불어서 그리고 포스코 그룹주들이 굉장히 많은 성장세를 보였던 거는 기정사실합니다. 하지만 국내 증시에서도 상장이 안 되어 있고 테슬라를 독점적이게 공급하고 있는 기업이 있는데요. 자, 테슬라와 더불어서 도시바, 그리고 삼성과 LG, 그리고 현대까지도 현재 공급을 하고 있는 기업으로, 중요한 거는 상장이 되어 있느냐라고 얘기를 했을 땐 상장이 안 되어 있습니다. 근데 앞으로 상장을 할 것이냐 그러면은 동그라미. 이해하셨나요? 그것도 일반적인 상장이 아니라 우회 상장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 우회 상장. 자, 우회 상장을 왜 할 것이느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지금 이 그룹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그룹 같은 경우에는 경영권 승계용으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현상이 어떻게 벌어지느냐? 비상장사들이 지금 상속세의 문제로 인해서, 승계로 인해서 지금 상장사의 지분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이 상장사의 공시는 어떤 것이 뜰 것이냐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최대 주주 변경이 뜰 겁니다, 여러분들. 그 다음에 어떤 것이 벌어지느냐? 이제 비상장사와 더불어서 이 상장사가 합병에 대한 이슈가 나올 것으로 확고히 지금 진행이 되고 있고, 더군다나 이 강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 히든 종목 같은 경우에는 평가가 2조 원 규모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다. 하지만 지금 상장사를 매입을 통해서 어떤 기업을 매입을 하느냐, 시가총액이 1,000억 원인 종목을 지금 매입을 하고 있다. 지분 매입을 하고 있다. 그러면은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앞으로 2조를 평가받고 있는 이 그룹이 M&A를 진행을 하게 될 경우에는 평가 금액이 얼마냐 라고 얘기를 해봤을 때는 2조가 평가를 받는다. 그러면은 시가총액이 1,000억에서 2조가 되려면 몇 배죠? 최소한 15배에서 20배 정도 주가에 대한 수직 상승이 일어난다라고 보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올해 2024년도 이 종목 하나로 주식 농사가 끝날 종목 준비가 되어 있다. 그리고 최근 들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모습을 보이면서 매입에 대한 부분을 박차를 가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셔도 무방하기 때문에 이 종목 위에 번호 7699-4936번 010-7699-4936번으로 히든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 히든 종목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하루라도 빨리 받아가셔서 조금이라도 낮은 평단가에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이 어려움을 겪고 힘들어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어떻게 하면 도와드릴 수 있을까 하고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그 고민 끝에 제가 펀드 매니저 생활을 하면서 여의도에 구축해 놓은 지인들과 선후배를 통해 만들어 놓은 자료입니다. 여기에는 앞으로 나올 뉴스들과 재료를 정리를 했고요. 더불어서 어린아이가 봐도 이해가 쉽고 한눈에 볼 수 있게끔 정리를 해놓았는데요. 결국 중요한 거는 내가 얼마에 사서 그리고 얼마에 팔아야 하는지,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하면 수익이 날 수 있는지에 대해 자세하게 적어놨고, 저희가 알고 있는 증권사 내에 자산운용사들, 미래에셋, KB, 한화, 메리츠 등 수십억에서 수백억을 굴리는 기관들의 투자를 얼마나 이 종목에 했는지, 그리고 얼마까지 바라보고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하게 적어놨고, 또한 기간까지 얼마나 걸리는지에 대해서 집필해 놓은 자료입니다. 모자이크한 부분에 대해서는 사실 외부로 유출되지 않은 자료들이라서 알려지게 되면은 곤란한 상황이 처해질 수 있어서 모자이크를 한 거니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이러한 자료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 010-7699-4936번, 010-7699-4936번으로 자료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직접 확인하고 연락드려서 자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